지금은 오늘은 지금은 오늘은 촬영을 하고 왔는데 정말 답이 없네요.
어 이거 오리도 있다.
우리도 있니?
이렇게 짜 내가 하고 싶은 대로.
아니 몸이 차, 차가우니까 줄까?
야, 내일, 내일은 진짜.
좀 크게 나, 좀 크게 나왔어?
똑 하게 한 것도 아니잖아.
크게가 아니야.
고대.
그냥 공처럼 나왔어.
잘 때, 잘 때, 잘 때?
잘 때뿐만이 아니야. 다이어트 부질없어.
딴, 딴 영상들은 어땠는데? 다른 사람 영상 어때?
그리고 다른 사람들 그 똑같은 비슷한 일상, 일상을 보고 아니 아침에 엄마가 너를 깨우는 거 나왔었어?
응. 우리 엄마가 나 재우러 들어왔잖아, 밤에.
엄마 뒷모습 나오는 거. 응.
엄마 머리 그지 산발된 거 다 나왔는데?
나 알아. 그게 제일 내추럴이야.
응. 근데 엄마 얼굴 거의 안 나.
희나 통밀빵 있어. 사왔어.
통밀빵?
우리 다행이랑 동그란 거. 줄까? 속에 바지지. 너 행 진짜 너무 행복해.
고마워.
아니, 안 이쁜 데 없어. 안 이쁜 데 없어. 다 뒷모습.
엄마, 나 고슴도치 새끼라 그래.
아니야. 무슨 너 맨날 이렇게 예쁜 거야.
어, 엄마. 찍고 있는 거야, 지금? 열려? 고정이 돼? 반대로 열어.
이거 잡아줘야 되는데?
안 돼?
아, 네네네. 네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내가 살짝 들어.
어.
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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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우와, 어, 좀만 잡아.
밀어드려 뒤에서 하나. 아니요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용히 좀 해.
웅상, 웅상, 웅상.
왜 저래?
에바야.
나, 나 진짜 딱 처음에 혜인이 나왔을 때 안경을 안 껴서 저런 건가 했는데 뭔가 달라.
응. 아, 아니, 심지어 그냥 집에서 그냥
아,
응.
안경 쓰고 그냥 아침에 밥 먹을 때가 더 이쁘게
어.
어, 맞아.
나왔다니까, 영상에서? 그 스튜디오에서 찍은 것보다?
그래?
아, 정말.
혜인이 미안.
나 너무 속상해, 혜인아.
뭐가 속상해, 내 얼굴인데. 아.
그 엄청, 어, 축소돼서 나왔어.
어, 눈이 엄청 뭔가 좀 이상하게 나왔어. 어.
우리 혜인이.
뭐라고 올리셨죠? 예쁘다고 올리셨나요?
아, 왜 혜인이 브이로그가 그렇게 너무 예쁜데.
네.
브이로그뿐만 아니라 실물이 훨씬 예쁜데 어떻게 이렇게 나왔는지 참 저는 참 이게 얼굴이 왜, 왜, 왜 이렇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어요, 저는.
아니, 너무 아쉬워요.
아니, 왜 그래, 진짜로.
아, 뜨거워.
내가
아, 뜨거워.
견뎌.
고통스럽다.
견뎌.
혜인이를 위한 사랑으로 견뎌볼게. 잘랐어?
뭐라고?
살찐 거 다 질렀어?
아, 다 잘랐어.
음. 야, 한 입 한 개 더 먹어. 아, 아, 지금. 아, 나중에 먹으라. 어쩔 수 없어.
아, 씨발 안 되겠다. 그냥 이렇게 해라.
Thank you.
됐다.
고마워.
응. 딸기 우유가 웬 말이야, 딸기 우유가.
너무 잘 따라 먹는데.
어? 쉽지 않네, 진짜.
이거 오빠 옷이란 말이야.
아, 오빠 옷이야?
심지어 내가 처음 입었어.
음, 묻히면 이제 오빠가 매우 화가 많이 나시겠네?
그래, 그렇지. 야, 이거.
아니, 뜨겁냐?
아, 괜찮아, 안 뜨거워. 아, 건져놓고 시켜놓고 먹어. 응.
고마워. Thank you. 좀 흘릴 수도 있어. 우와.
괜춘.
됐다.
어, 빼자, 그냥 빼, 빼자.
빼줘.
좋아.
오, thank you. 이 느낌.
아, 좀 단아한 느낌이야?
어, 나는, 나는 어떤 느낌?
넌 짜파게티 잘 먹을 것 같아.
어. 오케이.
응.
아니, 나 진짜 이렇게 머리 기대고 있으니까 진짜 약간 집 같아, 약간.
응. 아, 편해, 편해?
아, 편해.
응.
아니, 휠체어 뒤에가 없으니까 맨날.
음. 그래, 저거 뒤에 있는 거 아니야? 아, 머리.
머리, 뭐 이렇게 전동도 머리는 안, 아니지.
음.
혜인이가 좋아하는 베트남 고추.
혜인아, 아. 혜인아, 많이 먹어. 많이 먹고 키 커야지.
이거 보다가 버스 오면 혜인이 버리고 와야지.
아, 오케이. 오케이.
혜인이 오늘 뒤에, 뒤에 나 불러도 없으면 버스 한 줄 알아.
오케이.
야, 우리 여기 몇 시에 왔냐?
우리, 어, 왔다, 차.